자, 이제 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보통 연말이 되면 이게 불우 이웃 돕기를 참 많이 합니다. 보통 때보다 연말이 되면 불우이웃 돕기라는 손길이 많이 늘어나게 되지요. 자, 오래된 일이지만 제가 청년 시절에 이제 학생들 이제 가르치는 교사로 있을 때 이제 학생들과 함께 이제 조그만 성금과 선물을 준비해서 장애우들이 있는 그런 보육, 보육원에 한번 이렇게 이 연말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섬기는 그 보육원을 돕기 위해서 이제 작은 물품이죠. 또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후원금을 모으고 성도님들도 후원금을 모은 거를 보태주셔서 그걸 가지고 그 보육원, 보육원을 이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예, 작은 이 돈이지만 이 후원금을 드리고 이제 보육원을 돌아보고 이제 돌아오려고 하는데 저희를 인도하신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사진은 안 찍으십니까? 보통 이렇게 이웃돕기를 하고 이렇게 그 보육원, 고아원 같은 데 가면 선물 이렇게 잔뜩 싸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 사진 찍고 안 가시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애들을 불러 모을까요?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말씀드리기를 저희 교회는 사진 안 찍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냐 하면 이게 보육원을 잠깐 이렇게 돌아보고 아이들을 잠깐 만나긴 했는데 이게 장애우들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불편한 아이들이 참 많은 거예요. 잘 걷지 못하고 심지어는 누워서 침을 흘리고 있는 그런 장애를 입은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 또 사진 찍는다고 괜히 불러오면 그 아이들도 불편하지는 않나 뭐 그런 마음에 우리는 사진 찍지 말고 이제 이미 다 얘기가 된 거죠. 그냥 나가서 이 보육원 나가서 밖에서 그냥 사진 한 장 찍고 가자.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진 안 찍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선생님께서 아, 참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실 연말이 되면 보육원에 많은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선물 가시는, 주시는 건 참 좋은데 꼭 그렇게 선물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 갈 때는 꼭 사진을 찍고 가시는 거예요. 그럴 때면 선물 이렇게 뒤에다 싸놓고 보육원에 나올 수 있는 아이들은 다 불러 모아서 이제 사진을 찍고 또 어떤 분들은 그 아이들을 이렇게 안아주면서 사진을 찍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갈 때는 뒤도 안 돌아보놓고 슉 그렇게 가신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좀 서운하고 상처를 입는다는 거죠. 하루에도 여러 번 그렇게 몇 번이나 동원돼서 그렇게 사진 찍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는 그렇게 사진을 찍지 않으니까 아, 그것만 해도 참 감사하다. 선물을 주고 후원금도 준 것도 감사하지만 아이들 불러내지 않고 사진 찍지 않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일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마치고 돌아오면 차 안에서 이제 같이 갔던 분들이랑 아이들이랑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아이들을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 꼭 연말에는 연말에만 하는 것은 아니겠구나. 어려운 분들은 항상 있지 않습니까? 늘 어렵습니다. 그분들은 꼭 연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도움이 필요합니다. 물론 추운 연말 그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보내드리면 그분들 굉장히 도움은 되겠지만 어려운 분들은 보통 때 도와야 한다는 겁니다. 더욱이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도록 돕는 것이 정말 이웃사랑 또 구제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교회는 이제 연말에만 돕지 말고 평상시에도 자주 이렇게 이웃들을 돌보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지난 수요일, 이제 재의 수요일이라고 그렇게 부르죠. 이제 재의 수요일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순절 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 뭡니까? 부활절을 기준으로 해서 그 앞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부르는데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 주 조금 넘어서 사 일을 더해서, 그러니까 재의 수요일부터 주일 뺀 사십 일을 지키는 절기. 주님, 먼저는 이 재의 수요일 이마에 재로 십자가를 긋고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는 절기가 이 사순절입니다. 저는 이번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순절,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건 참 좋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왜 우리는 꼭 사순절만 되어서 십자가를 생각할까? 왜 사순절에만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고 그 고난에 동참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왜 이 사순절에만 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조금 전 처음 드린 예화처럼 이웃사랑은 언제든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연말에만 이웃 돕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은 항상 어렵습니다. 평상시에도 잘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이웃사랑입니다. 사순절 십자가의 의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십자가와 부활을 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십자가를 생각하는 것은 이 사순절에만 우리는 십자가를 그렇게 생각하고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해야 하는가? 우리는 그렇게 사순절을 보내는가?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솔직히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은 이 복음의 본질인 십자가와 부활 정신을 잊은 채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사건이죠. 바로 가장 핵심이요 본질이 십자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없이는 구원도 없고 영생도 없고 천국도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십자가를 잊은 채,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은혜를 잊은 채 신앙생활을 할 때가 더 많이 있지는 않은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몇 년 전 한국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과 한국갤럽이 공동으로 이런 조사를 했습니다. 종교인들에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뭐 기독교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천주교회도 또는 불교나 타종교에도 이러한 질문들을, 아, 설문을 하게 된 겁니다. 뭐 다른 종파 그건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떠한 대답을 했느냐? 개신교인들 중에서 사십오 점 오 퍼센트의 응답자가 이러한 이유로 신앙생활을 한다는데 그 이유가 뭐냐? 구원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 한마디로 천국 가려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칠 점 이 퍼센트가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다, 이런 대답을 합니다. 요지 정-, 정리해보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평안하려고, 이게 신앙생활하는 이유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조사를 통해서도 우리 한국교회입니다. 다른 나라가 아니라 우리나라 성도들의, 어, 마음속에는 십자가에 대한 그런 생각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그 의미와 십자가를 통한 구원은 다 제외되고 그저 내가 구원받으려고, 내가 은혜 받고 평안하려고, 이것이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우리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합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서도 복을 받고 평안하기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 잘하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요. 그리고 구원은 구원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데 나중 하늘나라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분명히 복을 주십니다. 이것도 신앙생활의 어떤 편의 이유가 되겠지만 그러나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본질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잊은 채 그저 내가 얻을 구원, 내가 얻을 평안, 내가 얻을 복만 바라보며 신앙생활하는 것은 잘못된 모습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십자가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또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no cross, no crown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십자가 없이는 어떠한 구원도 평안도 복도 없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의 이유이고 목적이고 그것이 핵심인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십자가는 이번 사순절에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늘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해야죠. 내가 오늘 구원받은 자로서 이곳에 앉아 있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렇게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늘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해야지 구원받은 성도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십자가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를 한번 보십시오. 이 고린도 교회도 굉장히 칭찬받고 부흥한 교회였습니다. 더욱이 이 복음은, 이 교회는 바울이, 바울을 통해서 증거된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교인들, 고린도 교회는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많은 이들이 회심하고 믿고 교회로 모여들었습니다. 구원의 은혜와 감격이 넘치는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떠난 후 교회는 분열이 일어납니다. 혼란이 찾아옵니다. 교회가 가져야 할 본질적인 내용, 바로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구속, 그것은 다 잊어버리고 성도들 가운데 갈등과 분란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문화가 교회로 침범했기 때문이죠. 성도들이 십자가의 복음, 그것을 잘 지켰다면 세상 문화가 들어와도 전혀 흔들리지 않지만 십자가와 구원은 그리고 부활은 다 잊은 채 세상의 어떤 이익이 교회 안에 침투했기 때문에 교회도 변질되었고 큰 혼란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더욱이 영적으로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누가 더 많이 배웠는지, 누가 더 부자이고 누구의 영향력이 교회 안에서 더 강한지, 그것이 교회의 성도들의 중심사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받은 은사도 봉사도 사역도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방편으로 전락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지배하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의 가치가 지배하는 그러한 교회로 변질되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교회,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듣고 그 교회를 보면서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며 바로 이 고린도 전서와 후서, 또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지만, 있지 않지만 눈물의 편지와 또 다른 고린도 후후서라고 저희들은 그렇게 표현하는데 총 네 번의 편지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십자가의 본질, 십자가를 잊어버리고 세상의 논리가 교회에 가득한 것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면서 십자가의 능력 앞으로 다시금 돌아오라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록하는 것이 고린도 전후서라는 겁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이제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오늘날 십자가를 잊어버린 오늘날의 성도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십팔 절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사순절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절기입니다. 더욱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십자가를 의지하며 내가 살고 있는지 이 사순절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물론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매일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더욱이 이 사순절은 어느 때보다도 그 십자가의 고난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고 그 십자가를 나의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절기가 사순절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다시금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의 길, 주님이 먼저 가신, 주님이 본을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 이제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쫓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세계적인 성악가 호세 카레라스가 있습니다. 아, 루치아노 파바로티, 플라시도 도밍고와 함께 쓰리테너 뭐 다 잘 아실 겁니다. 이분이 사십일 세 젊은 나이에 백혈병에 이제 걸리게 됩니다. 오페라 라보엠을 주연을 맡으면서 이제 연습하던 중에 갑자기 쓰러지게 되었는데요. 병원에 가서 이제 검진을 받다 보니까 이제 백혈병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공연도 이제 활동도 연주 활동도 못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이 호세 카레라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이 백혈병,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 찾아왔지만 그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께 간구합니다. 더욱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면 이제 남은 평생 주를 위해 충성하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리면서 병고침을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치료를 받습니다. 골수 이식도 하고 또 항암 치료도 받게 됩니다. 힘겹고 어려운 시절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 치료하는 가운데 머리카락도 빠지고 너무나 힘들어서 손톱도 발톱도 다 떨어져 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고난 가운데 이 백혈병이 깊어지면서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그는 끝까지 기도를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주님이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을 붙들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제 병을 치료받고 새 생명을 얻은 것이죠. 그러므로 그 이후에 병을 고침받고 그의 생명은 자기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적같이 새 생명을 얻은 그는 새로운 사명을 발견하게 되고 이제 주를 위해 자기가 다짐했던 것처럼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그 자신의 전재산을 팔아서 바르셀로나의 호세 카레라스 백혈병 재단도 세우고 어렵고 힘든 분들, 백혈병을 위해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돕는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공연 수익도 모두 어려운 곳들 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때로는 질병도 은혜가 됩니다. 백혈병과의 싸움을 통해서 나보다 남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며 저는 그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제 남은 인생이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와 같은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호세 카레라스가 바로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우리에게 변화의 능력을 줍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사람이 변하고 세상이 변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삶이 자리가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다시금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변화시키기를 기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십자가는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능력을 믿을 때 그 십자가의 능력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미련한 자는 십자가를 믿지 못하는 자는 미련한 것이라 말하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이러한 능력을 주는 놀라운 능력의 십자가인 겁니다. 더욱이 십자가는 인류 최대 역사의 감동적인 사건이죠. 그 사건을, 그 십자가의 사건을 그저 단순히 역사적인 사건, 예전에 일어났던 그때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전혀 나와는 상관없는 일로 여기지 마시고 십자가는 바로 나를 위한, 나의 구원을 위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우리 주님의 놀라운 사건임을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믿을 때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변화시키게 되고 나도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다시금 십자가의 능력을 깊이 묵상하며 그 십자가의 능력을 힘써 증거할 수 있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태영호라는 국회의원 아시죠? 탈북자입니다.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평양에도 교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 어떤 성도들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이 공산당 당 지도부에 의해서 교회에 세워진 교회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교회를 세웠느냐? 관광객들이 이제 평양에 와서 예배의 처소를 찾는 겁니다. 교회에 가고 싶다 말하면 가야 할 교회가 그래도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해서 교회를 평양에 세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래도 계속 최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처소는 만들자 해서 그렇게 교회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교회 건물만 덜렁 있으면 그것도 안 되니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공산당원 중에서 소위 말하는 이 열혈 당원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서 몇 명의 사람들을 뽑아서 훈련시켜서 가짜 성도들, 가짜 기독교인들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임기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교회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그 임기 동안에만 가짜 성도 행세를 하게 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날이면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는 척만 하고 돌아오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성경책도 주고 찬송가도 연습해서 부르게 했습니다. 뭐 예배도 가짜이지만 예배를 드리는 목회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이라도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도 연습시켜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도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기도하는 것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정해진 임기 동안만 그 세워진 평양에 있는 교회에 가서 기독교인처럼 행세하라고 그렇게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에서 지도부에서 시켰으니 마지못해서 그들도 가서 교인인 척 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임기만 채우면 되는 거였죠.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열렬, 열혈 당원입니다. 누구보다도 빨갛게 물든 공산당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무튼 당에서 시키는 대로 임기를 채우려고 교회에 가서 거짓 기독교 행, 기독교인 행사를 하는데 예배를 드리다가 찬송을 부르다가 변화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경책도 줬으니까 그 성경을 한번 그냥 읽어보다가 기도도 하다 봐 은혜를 받게 된 겁니다. 소위 변화된 겁니다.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거짓 기도인, 기독교인처럼 행세하라고 보냈는데 그렇게 거짓으로 예수를 믿는데도 그들에게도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믿음이 생겼지만 드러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기가 끝났는데도 교회를 가고 싶은 거예요. 가서 잘못된 거짓된 예배 있지만 그래도 그런 예배라도 드리고 싶지만 들어갈 수는 없죠. 이제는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인 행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주일만 되면 그 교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들어가지는 못하고 교회 근처에서 서성 두리번 두리번 다닌다는 겁니다. 교회 밖에서 혼자 그렇게 중얼중얼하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모든 것을, 모든 사상도 이기는 승리로 이끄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겁니다. 악랄한 공산 사상들, 사상가도, 그러한 공산당원들도 십자가의 능력 앞에 이렇게 무너지게 되고 그들도 변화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인 겁니다. 또한 십자가는 치료의 능력도 있습니다. 자, 미국의 켄터키 주립병원에 캐롤이라는 여인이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의 병명이 뭐냐? 광기 우울증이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얌전하다가 한번 이렇게 발작이 시작되어지면 막 거칠어지고 폭력을 행사하고 심지어는 칼을 들고 설치기까지 한다는 겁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죠. 일상생활이 되지가 않는 겁니다. 직장에서도 쫓겨났죠. 가족들도 자녀들도 사람들도 다 그를 버릴 수밖에 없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까지 왔는데도 아무도 그녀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또 언제 발작을 일으킬까 봐 그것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아무도 그 옆에 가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녀에게 독실한 믿음의 친구가 있습니다. 남들은 그 가족들도 그에게 찾아가지 않지만 매주일이면 이분을 찾아와서 옆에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성경을 읽어주고 그렇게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십자가를 붙들고 이 병을 이기고 치료받고 회복되도록 그렇게 그곳에 찾아가서 날 일주일마다 기도해 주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기도하던 친구를 이 캐롤이라는 여인이 거부했습니다. 오지 말라고, 다 필요 없다고, 너 같은 친구도 필요 없다고 그렇게 거부했는데 그래도 그 친구는 굴하지 아니하고 매주일이면 찾아와서 성경을 읽고 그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부활절이 다가오자 이제 그 친구는 이 캐롤이라는 여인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모든 고난, 십자가의 그 은혜, 그것을 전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너를 위해 죽으신 거야. 그리고 사망권 죽으셨지만 부활 승리하신 분이 예수님이야. 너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면 너도 이 질병에서 승리할 수가 있어. 고침받을 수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습니다.
부활절 아침에 캐롤은 예수님이 이겼으니 나도 이길 수 있어, 이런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거예요. 내가 이겼으니 너도 이길 수 있다. 이러한 주님의 음성이 그의 마음속에 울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캐롤은 그 자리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다시금 십자가를 깨닫고 십자가로 돌아갔더니 주님이 그 가운데 찾아오셔서 이 오랜 병에 걸린 이 여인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 정신병에서 완전히 회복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병든 삶에 치유를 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질병이든 그것이 영적이든 정신적이든 육체적이든 상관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매달려 간구하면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모든 질병도 모든 문제도 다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가정도 회복시켜 주십니다. 끼어진 내 삶의 문제도 치료하여 주십니다. 내 병, 너무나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이 중병도 우리 십자가의 능력으로 반드시 고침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코로나가 해결되지 못한 것, 우리가 온전히 그 십자가의 능력을 믿지 않아서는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시금 십자가의 능력을 확실히 믿을 때 십자가의 능력이 이 질병의 권세도 완전히 종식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 중에 계신 분이 있습니까? 말할 수 없는 힘듦으로 인해 눌리신 분이 계십니까? 마음의 상처와 여러 가지 구속된 것으로 인하여서 감당할 수 없는 힘듦으로 인하여서 눈물 흘리는 이들, 다시금 십자가의 능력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주님께 간구하십시오. 십자가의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문제와 질병도 다 치료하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에게 사순절 절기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시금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번 사순절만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에서 그치지 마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에 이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살리는 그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